타라 연두야. 영상을 전공한다는 애가 이따위로 해서 되겠어?
이 영상 놓은 지 꽤 됐어요. 된장찌개 진짜 너무 맛있어요.
타라 연두야.
네요. <laughs> 화 되나요?
어.
와. 어디로 가나요?
한식 먹은 지 오래됐을 거 아니야. 한식 사줄게.
와.
이렇게 찍어야지. 그 영상을 전공한다는 애가 이따위로 해서 되겠어?
아, 그런가? 이 영상 놓은 지 꽤 됐어요.
얼굴은 괜찮네. 잘 지내나 보네.
개강하니까 좀 살 것 같아요. 제가 거의 작년 십이월 중순부터 수업이 없었으니까 한 열 달 만에 학교 다니는 건데 다니니까 낫네요.
근데 못 알아들을 텐데 재미있어?
제가 어, 어학 수업 하나 듣고 영어로 세미나 네 개 듣고 독일어로 Vorlesung 하나 듣는데 세미나는 진짜 힘들더라고요.
음. 음.
<laughs> 수업에 준비해 가야 되는 것도 많고 머리를 계속 써야 돼서 되게 힘든데 얻어가는 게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무슨, 무슨 일을 했는지 물어봐도 되나요?
여기선 이제 고등학생 때 이제 인턴십이라고 해야 되나?
응, 응.
그거를 이제 직접 이제 이력서 써가지고 제출해서 어디선가 해야 되는데 서점이 좀 약간 네, 쉽다 그래서.
어, 음, 좋네요. 알바를 확실히 해봐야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무급이야.
에? 진짜요?
좋아하는 거 안 누가 어떻게 알고 사왔네. 나 몰라서 샀는데.
어, 다행이에요.
소금빵, 소금빵 좋아하는데 비싸서 잘 안 사 먹어.
음, 맞아요. 아니, 베를린에서 뭘 사올까 하다가.
잘 먹게.
맞습니다.
엄마 맛이랑 다를 텐데.
해주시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죠, 진짜. 갑자기 한번 해먹고 싶었는데 저희 거기 저희가 공용 주방이라 주방 거의 한 여덟 명이서 같이 쓰거든요.
아, 그래? 음, 못 해 먹겠다.
혹시나 냄새 날까 봐.
걔가 싫어할 수도 있잖아.
네, 그래서 못 해먹고 있었거든요. 된장찌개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래, 좀 짭짤한 거 같아.
<laughs> 진짜 맛있어요.
내가 막 그랬더니. 연두도 잘라줘.
잘라줄
아, 네.
엄마 음식 그립겠네, 좀.
네.
음.
원래 자취할 때도 막 요리 잘 안 해먹고 레토르트 이런 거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음. 오빠랑은 몇 살 차이라고?
나 한 살인 줄 알았더니 두 살이래.
두 살이면 어릴 때도 클 때 많이 싸우지 않나?
엄청 싸웠어요.
그치?
여기는 몇 살 차이예요?
세 살.
세 살?
음.
세 살도 많이 싸우죠.
싸우긴 하는데 형이 좀 많이 봐줬지.
김치 여기서 담가 드시진 않았죠? 너무 겉절이.
겉절이는 먹는데 여기 김치냉장고가 아직 없으니까 일반 냉장고는 김치가 좀 맛이 없어져.
아, 음, 음,
그래서 겉절이만 해 먹고 다 깍두기도 그냥 금방 해서 금방 먹고 거의 그렇게 하거든.
음. 약간 익힐 수가 없네요, 김치를.
그러니까 음, 한국처럼 맛있게 익혀지지가 않아갖고.
음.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어,
제가 더 감사하죠.
조심히 가고 숙소 들어가면 연락 줘.
It's young, it ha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들어가라. 여행 잘해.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